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간호학과엔 공모전이 딱이야 간공딱 회장 이완석입니다.
딱이야. 간공딱 차기 회장 황신혜입니다.
아, 이거 처음 나오시는데 이거 딱이야 이제 본인이 하셔야 될 건데.
솔직히 아직도 믿기지 않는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딱이야 외치겠습니다.
음. 네. 아, <laughs> 최선을 다해서 딱이야. 이제 새로운 어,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. 네.
간공딱 제이 대 회장이 되었는데요. 초대 회장님께서 믿고 맡겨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간공딱을 이끌어 나갈 거고 이공학번들도 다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간공딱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야. 아, 이거 뭐 각오 같은 거 말하니까 꼰대 같노.
맞지 않아요?
<laughs> 아, 근데 앞에서 말하는 거 막 좋아하고 그래야지 좀 편할 텐데 조금 본인이 친화력이 있다고 생각하시네요.
친화력 있습니다.
야. 그러면 이제 또 아, 차기 회장님 또 이제 이 학년이네요.
네, 이 학년이죠, 이제.
이제 새내기에서 또 헛내기로 이제 탈바꿈 했는데 좀 헛내기가 된 기분 좀 어떠신지?
아직은 혼내기가 아니에요.
아, 아직 아니야.
아직 이공학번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저 아직 새내기입니다.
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. 신입생들이 어, 우리 간호학과에 들어올 건데 여자나 남자나 뭐 간호학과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있잖아요.
음, 일단 간호학과에 오면은 과팅이 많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들어오시는데 없습니다.
네. 아, 어, 여자들은 많을 텐데 남자.
없어요.
아, <laughs> 그렇구나. 저도 없었습니다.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어요. <laughs> 꽈팅은 아 근데 여자들은 많을 텐데.
스스로 잡지 않는 이상
아, 그러면 스스로 잡으면 많다.
많다.
<laughs> 오케이. 여자분들은 간호학과 들어오면 꽈팅이 많다. 아, 그러면 예.
적극적으로 행동하셔야 합니다.
아, 이것도 또 꿀팁이네요.
음.
그러면 이 간공딱에 들어오기 위한 꿀팁 없나요?
간공딱에 들어오려면은 일단은 관심 받는 걸 좋아해야 됩니다.
<laughs> 아, 관종. 아, 그 본인도 관종인가요?
<laughs> 일단 그렇고 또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다 잘 되기 때문에.
<laughs> 음, 맞습니다. 그 참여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.
음, 맞습니다.
참여를 안 하면 안 됩니다. 간공딱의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?
간공딱의 장점이요?
네.
간공딱의 장점으로는 일단 스펙을 쌓을 수 있습니다.
네. 어,
스펙을 쌓을 수 있고 스펙을 쌓으면서 또 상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<laughs> 수입도 들어오고 동방에 컴퓨터도 있고.
어. 음. 야, 맞습니다. 제가 또 기부했죠. 제가 또.
그렇죠. 그래서 쉬고 싶을 때 동방에 와서 쉴 수도 있고 편하게
음, 동방을 조금 꾸밀 생각은 없나요? 지금 너무 휑한 것 같은데, 동방이.
총무를 짓누르고 한번 열심히 꾸며보겠습니다.
아, 네. 사실 이걸 찍어주고 있는 게 저희 석인데, 석이도 한번 불러볼까요?
네.
아, 네, 좀 나와주세요. 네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이대 간공딱 서기를 맡은 박소현입니다.
아, 네. 아, 네, 그러면 또 내년 서기로서의 그, 어, 그 한마디.
장비 안 망가뜨리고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.
아, 장비는 망가뜨리면 안 돼요. 내년에 또 간공딱 이거 하셔야 되는데 한번 사회를 한번 봐주시죠.
물러난 소감.
아, 아, 물러난 소감. 아, 예. 권력에서 멀어진 소감. 간공딱 일 년 동안 뭐 잘 키워놓은 것 같아서 내심 뿌듯하고 차기 임원들이 좀 잘 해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영상 편지, 미래의 신입생들에게 영상 편지를 남.
안녕. 혹은 안녕하세요. <laughs> 간공딱 차기회장 황신혜라고 합니다. 일단 내년에 이공학번으로 들어오실 신입생 여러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간호학과 들어와서 재미없는 일들도 많을 수도 있는데 간공딱 들어오면은 매일매일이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이거 너무, 아, 너무 센 공약만 내세우는 거 아니야 지금? 내년이 조금 걱정되는데 나는.
대학생활을 돌이켜봤을 때
어,
음.
간공딱이 먼저 생각날 수 있도록 재밌게 지내봅시다.
음, 어, 야, 오케이. 이제 저희는 또 이월호로 찾아뵙도록 하는 걸로 하죠.
구독과
좋아요.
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